입력 2019.02.0810 55 OSEN 는 이균재 기자, 손. 흥민, 토트넘, 이 뜨거운 발끝이 다시 한번 빛을 발할까? 토트넘은 오는 10일, 이하 한국 시간, 밤 10시 30분 영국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서 레스터시티와 2018년 2019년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26라운드 홈경기를 갖는다. 손흥민은 그간 레스터의 강한 면모를 보였다. 통산 8경기에 출전해 4골 3도움을 올리며 4승 2무 2패를 기록 중이다. 그러나 토트넘 안방에서는 전혀 힘을 쓰지 못했다. 화이트하 트레인과 웸블리 경기장서 194분을 뛰는 동안 침묵했다. 영국 런던이 브닝 스탠다드는 손흥민의 선발 출장을 전망했다. 루카스 모우라, 크리스티안 에릭센과 함께 레스터전의 앞선을 책임질 것으로 보인다. 손흥민은 2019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서 복귀하자마자 2경기 연속골을 기록하며 상승세를 이었다. 지난달 31일 왓포드와 EPL 24라운드 서선제골로 2에서 1 승리의 발판을 놓았고 2일 뉴캐슬과 25라운드 서결승골을 책임지며 1에서 0 승리를 이끌었다. 손흥민이 3경기 연속골을 터뜨리며 토트넘의 선두 경쟁을 이끌 수 있을지 지켜볼 일이다. 두 ling@osen.co.kr 사진, 게티 이미지 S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카피라이츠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미디어 OSEN, 무단전재 및